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사회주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사회주의를 좋아하지 않는, 싫어하는 이유, 경쟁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회주의의 가장 기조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지는 사회, 그리고 모두가 1등이 되는 사회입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말이 좋지 모두가 다 1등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꼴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다 경쟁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사회에서 어느 위치에 있느냐는 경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비교가 있어야 잣대가 있는 것이고, 비교가 있어야 측량이 가능한 겁니다. 내 위치를 내가 모르면 이 사회에서는 무조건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동물의 세계에서도 경쟁이 있고, 이 경쟁은 균형을 맞춰줍니다. 상하 좌우의 균형을 잡아줘요. 만약에 경쟁 없이 다 일렬로 놓여 있으면 이거는 균형도 없고 쉽게 무너지는 건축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문제는 뭐냐면 모든 경쟁을 성적, 공부, 시험으로 하려고 하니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시험 못 쳐도 다른 것을 잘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회가 된다면 경쟁이라는 것은 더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오디션 프로도 다 경쟁이고, 시험도 다 경쟁이고, 수능도 경쟁이고. 그런데 이상하게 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는 경쟁을 하지 않느냐는 거죠. 경쟁을 해. 안 할 수 없거든. 이 사회는 경쟁으로 돌아가는 사회니까. 그런데 왜 그 경쟁이 없는 것처럼 성적도 나오지 않고 가르치면 그 가르쳐주는 사람이 고소당하고 가르침 받는 아이가 왜 기분 나빠야 하냐고. 여러분, 이거는 이미 교육에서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좌파 정부를 싫어하는 게 교육에서 이미 경쟁 의식을 죽여버려요. 너는 소중한 아이야. 그러니까 아무도 너에게 뭐라고 할 자격이 없어. 무슨 자격이 없어요? 자격이 있지. 여러분, 이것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보다 이 세상에 먼저 태어나서 여러분보다 어떤 일을 먼저 시작했어. 여러분보다 먼저 어떤 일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을 갖추고 있다면 여러분에게 뭐라고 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말할 때 선은 지켜야죠. 그 선은 상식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이야기할 수 없어. 심지어는 이거는 틀렸어라고 이야기하면 그것 때문에 기분이 나쁘대. 여러분, 그게 교육입니다. 그게 전교조가 하는 교육이에요. 저는 그게 싫다는 겁니다. 차라리 수미양가를 다시 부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통해서든 재능을 통해서든 운동을 통해서든 예술을 통해서든 과학을 통해서든 실험을 통해서든 실기를 통해서든 자신의 위치를 빨리 깨닫고 그 위치를 극복해 나가는 힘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경쟁이죠. 여러분, 시장도 경쟁이고 우주도 경쟁이고 경쟁이 없으면 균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중력도 결국은 서로 덩치에 맞는 경쟁이고 그 경쟁 안에서 균형을 잡으니까 태양계가 돌아가는 겁니다. 경쟁 없는 사회를 만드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면화 정책이라고 하거든. 진짜 경쟁 안 해야 되는 인간들은 빡시게 경쟁하고 정치인들 말이죠. 자기 자식들은 엄청나게 경쟁을 시키잖아요. 살아남기 위해서. 그러나 일반 백성들은 경쟁할 필요 없다. 너희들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소중하다. <laughs> 이런 세뇌를 하고 있습니다. 김제동 씨 같은 경우 맨날 그런 이야기하고 다니잖아요. 여러분, 그런 거 없어요. 이 세상은 다 경쟁입니다. 여러분이 부정해도 경쟁이에요. 사회주의는 경쟁을 없애는 게 아니라 경쟁하고 있는 걸 모르게 하는 겁니다. 남들 다 경쟁해서 나가는데 경쟁이 아직 시작이 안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남들 이미 다 출발했는데 출발하지 않았다라고 세뇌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달려간 사람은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게 정치인들의 자식들 아닙니까? 자기 자식들을 어쨌든 성공시켜야 되니까 나머지를 못 뛰게 만드는 것. 그게 좌파의 생각이고 사회주의의 생각이다. 저는 그래서 경쟁이 있는 사회가 좋습니다. 물론 뒤처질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어떤 경우는 뭐 뺑뺑이 돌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성적이 다 좌우하지 않지 않습니까? 옛날에 전교 꼴찌 했던 애가 지금 사회에서 전교 꼴찌입니까? 또 반면에 옛날에 전교 1등 했던 애가 지금 사회에서 전교 1등 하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이거 꼭 명심해야 돼요. 여러 방면에서 자신의 경쟁력을 찾아가지고 그 경쟁력을 극대화해서 그 분야에서 1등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도록 힘을 기르도록 그리고 밀어주는 것이 이 사회지, 아무 경쟁 필요 없이 그냥 밥 주고 먹어라, 돈 주고 먹어라, 그냥 이것만 먹고 살아도 넌 행복해. 지금은 돈을 주지만 나중에는 옥수수 죽을 줄 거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옥수수 죽 받아 먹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 라고 하는 게 사회주의요, 공산주의입니다. 그런데 공산주의는 더 악랄한 게 뭐냐면 여기서 더 나아가 경쟁의식이라는 게 분명히 사람들한테 있단 말이지. 이걸 이용해 먹는 게 공산주의예요. 진짜 악랄하죠. 뭐냐 하면 서로 신고하게 신고제를 만들어. 누가 누구를 신고하게 하고 그리고 포상제를 만들고, 그러면 거기에 경쟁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무조건 자기 말을 따를 수밖에 없고 정부의 말을 어길 수 없게끔, 내가 자유로운 생각을 할 수 없게끔 자유로운 생각을 하는 것을 불법으로 만들고 경쟁에서 신고하게 만들고, 나중에 그러면 가족도 신고합니다. 여러분, 그거는 6.25 때 이미 우리가 다 겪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일 때 교회 안 다니는 아들이 교회 다니는 가족들 다 신고해가지고 자기 가족들 다 죽인 사건들은 많습니다. 그게 공산주의입니다. 저는 그래서 사회주의도 싫어하고 공산주의는 극혐합니다. 이거는 제 생각이고요. 여러분은 어떤 사회가 좋으세요? 그냥 다 평범하게 사는 것이 좋습니까? 이 세상은, 이 자연은, 이 세상의 법칙은, 이 우주의 법칙은 다 경쟁인데 우리나라는 경쟁 안 해도 된다, 경쟁 안 해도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사는 게 좋은 건지, 그리고 서로 서로 신고하면서 서로를 의심하면서 믿지 못하고 사는 사회가 좋은 건지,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민주당이 가고 있는 길은 이 길로 가고 있다. 부정할 수 없잖아요. 여러 정책이나 뉴스를 보면. 저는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벌써 공산화 될 것이냐, 뭐 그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저력을 믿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력을 믿기에는 법이 너무 많이 바뀌었고 힘이 너무 많이 한쪽으로 쏠렸다. 이게 어떤 결말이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게 좋은 건지. 저는 경쟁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경쟁 없는 사회주의를 싫어합니다. 제가 영상을 왜 늦게 올렸냐면 앞전에 원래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실명을 너무 많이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고민을 해서 영상을 내렸습니다. 신고당하면 이제 답이 없으니까. 그리고 딸의 수능도 있었고 또 주위에 안 좋은 일도 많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늦게 올렸습니다. 다시 만들어서 올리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 원래는 먼저 좀 올렸어야 되는데 하여튼 죄송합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사회주의 힘을 잃어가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공산주의가 뿌리 뽑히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심정으로 이 영상을 남깁니다. 이거는 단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알렙 목사가 생각하는 거니까 여러분의 생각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렙루야.